보리도 콩이도 와서 먹어. 콩아. 우리 콩이는 잘 요즘에 안 와. 기지 들어서 약간 발정이 섰나. 어? 또순이 떠봉이도 왔네. 떠봉이 왔어? 떠봉이도 먹으러 왔어? 아유, 같이 먹으면 돼. 양이 많으니까. 맛있게 먹어. 동생들 지켜주고, 알았지? 밥. 근데 보리랑 콩이가 안 보여요. 요즘 며칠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, 이놈 새끼들이. 간식은 잔뜩 갖고 올라왔는데 날씨가 좋아서 애들이 있을 줄 알았더니 우리 노랑이 하나 보네. 간식은 우리 노랑이 첫 봤다. 다들 어디 도망가는지 없네요. 일단 밥은 다 줬어요. 여기까지. 이놈 새끼들이 새를 잡아먹었나. 새털이 가득 있네. 밥과 물 가득 주고 갑니다.